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수도권에서 GTX-A 철도 노선이 새로 생겨나고 경기도 용인에서는 경강선 연장 철도 노선이 지금 새롭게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경강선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경강선 연장 철도 노선을 정확히 분석을 해보고 또 여러분들께서 경기도 용인에 투자할 때는 우리가 철도의 역세권이라고 한다면은 그만큼 발전 또는 부동산의 가치 상승이 많이 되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드리는 경강선 철도 연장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면은 부동산 투자의 가이드가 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해서 오늘 경강선 연장 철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제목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경강선 연장 철도 노선을 경기도 광주역에서 남사를 연결하는 철도 연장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경기도 용인시장과 경기도 광주시장이 미팅을 하면서 하루빨리 이러한 경강선 연장 방안에 대해서 합의를 했는데 하나의 특이하게 알아두셔야 될 것이 경강선 연장 건의 노선 안에 종전에는 여기에 보시는 이 네모칸입니다. 네모칸에 보시는 삼동역에서 이렇게 출발해서 에버랜드로 해서 여기 그 운동장 송담대역으로 갈 것으로 예상을 그 노선 철도를 그렸었는데 이번에 바뀐 게 여기 삼동역이 아니라 옆에 오른쪽에 있는 경기도 광주역입니다. 여기가 타당성이 훨씬 높게 나와서 경기도 광주에서 여기 나와 있는 에버랜드에서 또 운동장 송담대역으로 해서 반도체 혁신도시가 있는 이동 남사까지 여기 하늘색으로 이렇게 노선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 중간중간에 이제 역사가 생기는 이러한 지역을 여러분들이 아주 관심 있게 바라보시면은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경기도 연장 이 철도 노선은 타당성을 확인을 하면서 용인시에서는 반도체 철도, 국가 철도망에 반영이 돼야 된다는 내용이 오늘의 핵심 코드가 되겠습니다.
반도체 클러스터를 지나는 이른바 반도체 국가철도로 자체 검토 결과 사업 타당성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개발에서 소외되었던 용인의 동부지역을 관통하기 때문에, 이게 바로 이제 처인구 쪽이에요. 동부지역을 관통하기 때문에 기대감은 더더욱 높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 226만 평이 들어설 용인 이동 남사 사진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가운데 노선이 이게 바로 45번 도로고요. 그리고 이 45번을 따라서 경강선 철도가 들어서는데, 이 일대 226만 평에 360조가 투자되면서 여기 왼쪽에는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라고 하는 150여 개의 소부장 업체가 입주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여기 오른쪽에는 이제 삼성이 5개의 팹에서 6개의 팹으로 늘리는 그러한 반도체 공장이 되겠습니다. 자, 이곳에는 360조 원 규모의 반도체 생산 라인이 들어설 예정인데, 이동 지역엔 1만 6천 세대 규모의 반도체 특화 신도시도 생겨난다는 것이 2023년 11월 달에 국토교통부가 발표를 했었죠. 자, 여기 나와 있는 철도 노선이 이게 바로 경강선 노선이 되는데, 이 경강선 노선이 이동 남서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를 관통을 하면서 여기 노란 부분이 있습니다. 이 노란 부분이 69만 평에 바로 1만 6천 세대 규모의 반도체 배후 신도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신도시가 개발된다고 한다면 광역교통 개선 대책을 지구 지정 후에 1년 이내에 확정을 해야만이 효율적인 신도시 개발이 될 건데, 여기 광역 교통 개선 대책에서 45번 도로를 지금 4차선에서 8차선으로 확장한다느니, 지금 말씀을 드리는 오늘의 주제 경강선 철도가 하루빨리 계획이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반도체 호재의 인구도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교통난은 우려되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토지 투자, 부동산 투자에 관련된 내용을 40여 년간 연구하면서 느끼는 건데, 우리가 부동산 투자, 토지 투자를 할 때는 바로 도로가 새로 생긴다든지 고속도로가 생긴다든지 오늘 말씀을 드리는 이러한 철도가 생기는 주변에 가장 부동산 가치가 상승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좀 알고 투자에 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도로와 철도를 늘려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는 상황에서 용인시는 가장 먼저 반도체 국가철도 성격의 경강선 연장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종전에는 여기 삼동역이 있는데 이제 경기도 광주역에서 에버랜드역, 그리고 운동장, 용인 그 운동장 송담대역, 그 다음에 여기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들은 이동, 그래서 남사까지 연결하는 그 노선이 되겠고요. 지금 여러분이 알다시피 GTX 노선이 상당히 지금 많은 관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동탄으로 연결돼서 평택까지 GTX A 노선이 확정된다는 이런 내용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시와 안성시 토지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전문적으로 연구 분석하는 부동산 투자 연구소인데, 용인시 토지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010-5477-2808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첨단 산업의 핵심인 그리고 대한민국 전략산업인 반도체의 경쟁력을 더욱 키우기 위해서는 IT 인재들이 훨씬 더 교통을 편리하게 이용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거에 대한 핵심이 바로 경강선 연장이 핵심 노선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2024년 이상일 용인시장은 신년 언론 브리핑에서 반도체 도시 용인의 도로 철도 개선에 총력을 기울이겠다고 브리핑에서 강조를 했습니다. 기존의 4차 철도망 계획에는 경강선 삼동역부터 용인 일부 구역을 지나서 안성까지 철도를 잇는 안이 나오긴 했지만 추가 검토 사업으로 구체적인 성과는 없는 실정이었는데, 이에 따라서 용인시와 경기도 광주시가 지자체 연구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경강선 연장에 힘을 합치기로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용인시 처인구는 제2경부고속도로, 세종포천간 고속도로는 물론이거니와 SK하이닉스 반도체, 또 이동남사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들어섬으로 인해서 돈 드는 땅 투자는 바로 용인시 처인구라는 겁니다. 그리고 용인시 처인구가 2023년도 하반기에 가장 땅값이 많이 오른 그러한 시군구 지역으로 선정이 되기도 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경기도 용인시와 광주시 지방자치가 내놓은 경기 광주역부터, 자, 이 경기 광주역부터 에버랜드 전대역을 거쳐서 운동장, 송담대역, 이동, 남사까지 이어지는 38km 구간의 경강선 지선, 복선 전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시 토지 투자, 그리고 도로, 철도, 고속도로 주변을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하는 저희 연구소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경기도 광주시와 용인시의 지방자치단체 자체 용역 결과 비용 대비 편익이 0.92로 국가철도망 구축 기준을 넘겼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 수도권 내륙선, 지금 한참 보도가 되고 있는 GTX-A 노선 등과도 연계할 수가 있어서 경기 동남권 교통망에 아주 큰 도움이 될 거라며 경강선 연장 필요성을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경기도 광주시와 용인시장이 경남 동남권 지역 시민들이 경강선 연장을 통해서 교통 편의를 훨씬 더 증진할 수 있게 되는 효과를 낳게 된다고 생각하면서, 그래서 국토교통부가 이 점을 잘 고려를 해서 제5차 국가철도망 계획의 경강선 연장을 꼭 반영해 주라는 그러한 건의안을 만들어서 지방자치단체 용인시장, 광주시장이 이렇게 지금 기자회견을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두 지방자치단체는 이번 용역 결과와 함께 경강선 연장을 제5차 국가철도망에 반영해달라는 내용의 그런 공동 건의문을 국토부에 제출을 하였습니다. 최근 정부가 발표한 2기 GTX 노선의 경강선 연장 요청까지 경기 지역을 통과하는 철도망 구축 계획에 지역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경강선 연장 예비 타당성 착수를 되는데, 여기서 나올 것은 여기 삼동역이 아니라 여기 경기도 광주역에서 여기 나와 있는 한국외대, 또 그 에버랜드, 그리고 운동장 송담대역, 이동, 그리고 남사까지 연결되는 이런 파란색의 이러한 경강선 그 철도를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돈이 드는 땅의 조건은 신설 역세권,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경강선, GTX 노선 또는 관광지 주변, 신설 고속도로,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에 있어서 동용인 IC, 또 신도시, 산업단지 주변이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는 돈이 될 땅의 투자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용인시는 이러한 모든 여건을 갖춰져 있는 그러한 용인 지역이라서 여러분들께서 토지에 관련된 성공적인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용인시 토지 투자에 관심을 가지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용인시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바로 여기 전화번호 010-5477-2808로 저희 연구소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경강선 연장 철도 노선 경기 광주역에서, 여기 경기 광주역에서 에버랜드역으로 해서 운동장 송담대역으로 해서 이동 남사를 거치는 그러한 경강선 여기 파랑색으로 나와 있는 이 노선을 잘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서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기를 기원을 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2024년도 2월도 시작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활기찬 그러한 2월을 맞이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